인천 영종대교 아래 운염도라는 작은 섬에 60세대 규모의 빌라 건물이 들어서 있는데요. 전기와 수도 등 기반시설이 없어 사람이 살기 힘들고 빈집으로 방치돼 있는데 어떻게 건축 허가가 났는지 의문입니다. 운염도 유령빌라 마을, 김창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를 따라 조성된 준설토 투기장 진입로. 비포장도로를 10분 남짓 달리자 영종대교 아래에 있는 섬 운염도 초입에 건축물 몇 동이 눈에 띕니다. 4층짜리 빌라 8동과 상가 용도로 보이는 건물 등 모두 10개 동. 사람이 살고 있을까? 일부 건물에 위성방송 수신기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봐서 사람들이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편물이 수북히 쌓여있고 세대별로 연결된 LP 가스통도 눈에 띕니다. 깨진 유리창 안으로 집기가 보이는 등 대낮인데도 을씨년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전기, 수도 등 기반시설은 물론 정상적인 진입도로도 없습니다. 건축물 주변에 차량과 철도 소음이 크게 들리고 전자파 피해를 우려해 통상 주거지에서 꺼리는 통신사 기지국 철탑까지 들어서 있습니다.
우리는 다 저기 무슨 목적으로 저걸 지었고 저걸 뭘 했구나라고 다 짐작은 하지만 그런 거 함부로 봐서는.
사람이 살기 힘든 곳에 건축허가를 어떻게 내줬던 것일까? 인천경제청은 2010년 다세대주택 8동과 근린생활시설 2동에 대해 허가를 내줬고 이 가운데 6동만 사용 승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공무원들은 징계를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토지 형질 변경과하고 다 같이 해갖고 엮여갖고 다 같이 들어간 걸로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남아있는 사람이 누구냐.
징계와 공직 퇴출에도 불구하고 부적절한 건축허가로 인한 사회적 파장을 불식시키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OBS 뉴스 김창문입니다.